준비되나 밀턴?
네.
시인해. 잠깐, 내가 뭘 들고 있어야 되지 않나? 시인해.
요거라도 드세요.
그럴까?
네.
너무 바지락거리네.
<laughs> 뭐든 좋습니다.
나도 자네가 다 좋네.
감사합니다.
시인해. 극작가라고.
네.
레몬티 좋아하나 밀턴?
영국인에게 티를 좋아하냐고.
레몬티 한 잔 어때 밀턴?
갈릴레이 티타임 피렌체 어떠냐고 물으신다면 Sì 파라디죠.
Splendido.
파라디죠.
Eccellente.
파라다이스.
Fantastico. 프톨레마이오스와 코페르니쿠스 두 가지 주요한 우주식에 관한 대화 읽었는가 밀턴?
존 밀턴에게 프톨레마이오스와 코페르니쿠스 두 가지 주요한 우주책에 관한 대화를 읽었느냐고.
프톨레마이오스와 코페르니쿠스 두 가지 주요한 우주체에 관한 후속편 좀 놓아줄래 밀턴?
갈릴레이와 콜라보 어떠냐고 물으신다면 Sì 파라디죠.
Splendido.
파라디죠.
Eccellente.
파라다이스.
Fantastico. 내가 사랑한 사람들은 모두 죽었고 내 두 눈에 빛은 꺼져가는데 낯선 여행자, 내 인생의 마지막 친구, 내 눈에 담긴 마지막 기억이 되어줘. 깃털펜 좋아하나 밀턴?
시인에게 깃털펜 좋아하냐고.
깃털펜 받아줄래 밀턴?
갈릴레이 손때 묻은 깃털.
안 돼.
아, 얕게 선물이라니. Sí, 빠라디죠.
Splendido.
빠라디죠.
Eccellente.
파라다이스.
Fantastico. 시인의 극작가를 보내주시다니 신은 아직 나를 버리지 않으셨어. 지지, 여기서 지지.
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